유니티 강의 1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 유니티를 실행하시면 이런 화면을 볼 수 있는데요. 왼쪽엔 Hierarchy View, 가운데 Scene View, 오른쪽에 Inspector View, 그리고 아래쪽엔 Project View가 자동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거의 모든 동작은 Scene View에서 실행하는데요. Scene View에서 조작법은 마우스 휠을 누르시고 움직이시면 이동을 할 수 있고, 우클릭하고 드래그하시면 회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좌클릭으로 object를 선택하거나 이런 버튼들을 동작시키는 데 쓰입니다. 제일 처음 object를 생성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Hierarchy View에서 Create 버튼 누르시고 3D Object 그리고 Plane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object가 생성되었습니다. 포지션은 오른쪽에 있는 Inspector View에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포지션을 위치란 뜻입니다. 이것을 0, 0, 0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 후 우리가 방금 만든 이 plane이 게임 화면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알기 위해서는 game view에 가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plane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위에 또 다른 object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Hierarchy View에서 Create 버튼, 3D Object, Sphere를 하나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포지션은 0, 0, 0에 맞추시고 여기 Scene View에 있는 초록색 화살표를 이용해서 약간 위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game view로 가셔서 확인하면 이렇게 방금 만든 구체가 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화면이 너무 어둡습니다. 이유는 저희가 아직 빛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왼쪽에 Hierarchy View에서 Create, Light, Directional Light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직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제 간단하게 그림자를 추가하겠습니다. Light를 클릭하시고 오른쪽에 Inspector View에 보시면 아래쪽에 Shadow Type이 있습니다. 이것을 Hard Shadow로 맞춰주시고 아래쪽에 있는 Resolution Very High로 해주신 후 Bias를 2로 당겨주시면 깨끗하고 깔끔한 그림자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game view에서 좀 더 가까이서 확인하고 싶으시면 카메라를 앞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Scene View에서 카메라를 클릭하신 후 가까이 갈 수 있게 Z축을 이렇게 쭉 당겨주시고 약간 더 높은 곳에서 볼 수 있게 Y축을 올려주시고 그 다음 아래쪽을 봐야 하므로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회전 tool로 변경이 됩니다. 그대로 X축을 잡고 쭉 내려주시면 오른쪽 아래 카메라 preview가 보이시죠? 이렇게 잘 보이게 됩니다. Game view로 딱 들어가시게 되면 카메라 preview와 똑같은 화면이 그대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object에 색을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Object들을 보시면 default diffuse라는 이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 material을 만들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프로젝트 안에 들어있는 모든 asset들은 아래쪽에 있는 project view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한번 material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Project view에서 Create Material을 클릭해 주십시오. 그러면 이제 이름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Plane Material. 그 후 원하시는 색상으로 변경해 주세요. 그 다음 project view에서 material 클릭하시고 그대로 드래그 하셔서 여기 scene view에 있는 object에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잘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텍스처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외부에서 텍스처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가져오면 project view에 내려놓게 되면 자동적으로 프로젝트 안에 이미지 파일이 복사가 됩니다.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plane material에 보시면 Inspector view에 보시면 지금 텍스처 칸이 비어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을 Select 버튼 눌러서 우리가 방금 추가한 wood texture를 적용시키겠습니다. 그 후 main color를 다시 디폴트 값인 하얀색으로 바꿔주시면 이런 식으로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대로 또 다른 이미지를 불러온 후 이미지를 그대로 object 위에 올려놓게 되면 자동적으로 material이 생기고 object에는 이렇게 자동적으로 텍스처가 입혀지게 됩니다. 이제 이 공을 한번 바닥으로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만약 지금 실행 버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요. 이것은 지금 구체와 바닥은 전부 collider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충돌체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하지만 어떤 것도 아직 운동하는 강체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rigid body라는 강체를 추가해줘야 합니다. 먼저 구체를 선택하신 후 오른쪽 Inspector view에서 Add Component, Physics 그리고 Rigid Body 눌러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mass는 1, Angular Drag 0.05 그리고 Use Gravity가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즉 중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는 이야기인데요. 이게 없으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걸 체크해놨기 때문에 이제 바닥으로 떨어지는 공을 볼 수 있습니다. 실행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만약에 저희가 공을 튕기게 하고 싶으면 그에 따른 물리 재질을 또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있는 project view에서 Create Physics Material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름을 정해 주시고요. 오른쪽에 있는 Friction, 이것은 이제 마찰력이란 것이고요. 다음 bounciness가 바로 튕기는 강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0.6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0.6으로 설정해 주시고요. 다음 다시 sphere에 가셔서 여기 있는 sphere collider에 있는 material을 방금 우리가 만든 것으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약간 더 높은 곳에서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 약간씩 튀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실행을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그림자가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까 저희가 설정한 라이트의 bias를 낮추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bias라는 것을 낮추게 되면은 이런 텍스처를 입힌 물체는 상관이 없지만 단색으로 된 물체는 표면에 약간씩 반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런 반점이 없도록 잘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다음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드셔서 진행하겠습니다. 아까와 같이 3D view에서 바닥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 그 위에 공 하나 만들어 주십시오. 아까와 같이 라이트를 넣어 주시고 위치는 조금 구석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직광은 어디에 있든지 똑같은 성능을 발휘하기 때문에 화면 바깥쪽으로 내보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제 이 구체를 움직여 볼 텐데요. 이 구체는 저희가 스크립트라는 것을 사용해서 움직여야 합니다. 아까와 같이 설정이 대충 끝나셨으면 이제 스크립트를 넣어 보겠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프로젝트 view에서 Create, 이쪽에 C# 스크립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름을 정하시고 오른쪽에 있는 Inspector view에서 오픈을 클릭하시면 유니티에서 제공하는 MonoDevelop이라는 이런 에디터가 뜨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두 가지 함수가 주어지고 이동하는 것은 매 프레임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업데이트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프레임에 얼마만큼 움직일 것인가에 대한 스피드를 정해주겠습니다. 이 delta time의 뜻은 전 프레임과 지금 프레임 사이의 시간 간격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초로 주어지고요. 60프레임이라면 보통은 0.016초가 되게 됩니다. 즉 1초 동안 이 delta time의 누적값은 1이 되므로 결국엔 이 스피드에 따라서 1초 동안 5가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유니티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인풋에 getAxis 그리고 vertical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기본적으로 유니티에서는 vertical이라는 값을 W와 S 그리고 화살표 방향키 위아래를 이용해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W와 윗 방향키로 이것의 값은 1이 되고 S와 아래 방향키로 이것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방향과 속도가 정해졌으므로 이제 이동을 시킬 텐데요. Transform 멤버 변수로 미리 transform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에서 이동시키는 것은 translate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6가지 항목이 있는데 이 중 저희는 가장 위에 것인 벡터 3를 넣어서 움직여 보겠습니다.
먼저 방향은 이 물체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인 forward, 그리고 속도는 speed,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동할 방향인 V direction을 모두 곱해주시면 됩니다. 저장을 누르시고 유니티로 돌아가신 후 sphere를 선택하시고 방금 만들었던 스크립트를 이렇게 component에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그 후 실행하시고 W, S 또는 위아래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잘 움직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옆으로 움직이는 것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위에 거와 똑같이 복사하셔서 붙여넣기 하신 후 이번은 horizontal direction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고쳐주시면 이것은 이제 WS가 아니고 A와 D입니다.